미 해군 구축함 스튜어트는 1920년 9월에 취역한 클램슨급 구축함입니다. 클램슨급 구축함은 구축함 열전 3회에서 USS 피어리를 소개할 때 이미 같은 급함의 여러 특징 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스튜어트의 이 사진만 보아도 클램슨급의 특징 중 하나인 연돌 4개와 함의 앞부분에 위치한 4인치 단장포, 주포 등을 쉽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구축함 스튜어트는 1778년에 태어나 상선의 캐빈보이로부터 출발해 이후 미 해군 제독이 된 찰스 스튜어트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다. 구축함 스튜어트는 1920년 취역 이후 2년여 미 근해와 대서양에 있다가 1922년 6월에 대서양, 지중해, 인도양을 거쳐 필리핀 미군 기지에 도착해서 미 해군 아시아 함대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구축함 스튜어트는 이후 23년간 미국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당시 중국 옌타이시에 미군 아시아 함대 기지가 있었는데 스튜어트는 여름에는 이곳을 중심으로 중국 지역에서 임무를 수행했고 겨울에는 필리핀의 미군 카비테 해군 기지에 머물렀습니다. 1923년 9월 2일에는 중국을 떠나 일본으로 향해 9월 5일에 도착했는데 바로 9월 1일에 벌어진 관동 대지진 관련 구호 임무를 수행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스튜어트는 이후 1920년대 중반부터 1930년대 중반까지 10년이 넘는 동안 상해 등을 기점으로 해서 중국 양쯔강 및 기타 지역에서 작전에 참가했습니다. 이 사진은 1930년경에 스튜어트가 함의 우현 쪽에서 함미 쪽을 향해 어뢰를 시험 발사하는 모습입니다. 가운데 부분에 툭 튀어나온 것은 함 중간에 위치한 4인치 주포라고 합니다. 중일전쟁이 발발한 1937년 이후에도 스튜어트는 계속 상해 등지와 필리핀을 오가면서 여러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1941년이 되자 미국과 일본 사이의 외교 관계가 악화일로를 걷게 되었고 이 시기에 구축함 스튜어트는 중국을 떠나 필리핀에서 정찰 임무 등을 맡았습니다. 태평양 전쟁이 터지기 직전 미 아시아 함대 사령관이 토머스 하트 제독이었는데 1941년 11월 27일 해군 수뇌부로부터 전쟁이 임박했다는 정보를 전달받았습니다. 하트 제독은 일본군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 아시아 함대를 산개하기로 결정했고 스튜어트는 다른 몇 척의 함정들과 함께 인도네시아 타라칸으로 피해 이곳에서 태평양 전쟁 개전을 맞았습니다. 이후 스튜어트는 호주 다윈을 기점으로 병력 수송 임무 등에 종사했습니다. 그리고 1942년 2월이 되면서 스튜어트는 일본 해군을 상대로 본격적인 전투에 돌입하게 됩니다.
1942년 2월 18일 일본 육군 제48사단의 1개 대대가 인도네시아 발리섬에 상륙했습니다. 발리섬에서 약 300km 떨어진 수라바야에는 연합군 해군 기지가 있었는데 발리에 일본군이 비행장을 건설하면 수라바야 기지에 큰 위협이 될 것이기 때문에 연합군 함대를 지휘하던 네덜란드의 카렐 도어만 제독은 가능한 함정을 모두 동원해 발리의 일본군을 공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도어만 제독의 함대는 미국, 영국, 네덜란드 함정이 섞여 있었고 경순양함 3척, 구축함 7척, 잠수함 2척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1942년 2월 19일에서 20일로 넘어가는 밤에 발리섬 인근에서 연합군 함대와 일본 함대 간의 바둥 해협 해전이 벌어지는데 여기서 스튜어트는 네덜란드 순양함 한 척과 다른 미 구축함 3척과 함께 움직였고 일본 구축함 4척의 함포 사격으로부터 수많은 명중탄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중 한 발이 함 뒷부분 흘수선 아래에 맞아 해수가 유입되었고 엔진룸이 60cm가량 침수되었으나 수라바야로 귀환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큰 피해를 입은 스튜어트는 수리를 위해 수라바야의 드라이독에 들어왔으나 사고가 나서 함이 좌현 쪽으로 떨어지는 바람에 프로펠러 샤프트가 휘어졌고 함체에 더 큰 손상이 가해지고 말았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당시 수라바야 드라이독에서 사고를 당한 스튜어트를 찍은 것입니다. 바둥해협 해전에서 일본군을 막지 못한 연합군 함대는 수라바야에 들어왔으나 곧 수라바야도 일본 항공대의 폭격을 받게 되었고 도저히 수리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스튜어트의 자침 처리 결정이 내려지게 됩니다. 스튜어트의 승조원들은 2월 22일에 수라바야를 떠났고 드라이독이 폭약으로 파괴되어 스튜어트는 물속으로 가라앉고 말았습니다. 연합군은 3월 2일에 수라바야에서 철수했습니다. 연합군이 철수한 지 6일 만인 3월 8일 일본군은 수라바야를 점령했습니다. 여기서 일본군은 얕은 바다에 가라앉아 있는 스튜어트를 발견하는데 이걸 인양해서 수리한 후 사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스튜어트는 곧 인양되어 수라바야의 일본 제102 해군 공작부에서 작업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스튜어트는 침몰 약 1년 3개월 후인 1943년 6월 15일 일본 해군의 제102호 초계정으로 명명되어 실전에 투입되었습니다. 스튜어트 시절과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라면 앞쪽 1번과 2번 연돌이 합쳐져서 일본식 집합 연돌이 된 것입니다. 기타 무장 혹은 다른 변화에 대해서는 자세한 자료는 없지만 3인치포 두 문을 장착하고 호송 임무 등에 종사했다고 합니다. 1943년과 1944년을 지나면서 미군 정찰기들이 일본군 지역 깊숙한 후방에서 항해하는 미군 함정을 보았다는 보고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공중 정찰만으로는 미군도 이 배에 대한 정확한 사정을 알 수 없었습니다.
시간은 계속 흘러 종전이 얼마 남지 않은 1945년 4월 28일 제102호 초계정은 수송선단에 참가해 목포 앞바다를 항해하다 이 해역을 정찰하던 미군 PBY 카탈리나 비행정 두 기에 발견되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카탈리나의 기총소사로 함상에 있던 어느 케이블이 절단되어 잠시 항행 불능이 되었으나 목적지인 큐슈 북부까지 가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제102호 초계정은 이후 별다른 일 없이 일본 본토에서 종전을 맞이했습니다. 이후 일본에 진주한 미군은 일본 해군 기지가 있던 쿠레 부근 해역에서 제102호 초계정을 발견했습니다. 제102호 초계정은 1945년 10월 29일에 미 해군에 인도되었는데 스튜어트라는 이름은 이미 1943년 5월에 취역한 호위 구축함에 주어진 이후여서 단순히 DD-224로 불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사진은 제102호 초계정이 다시 DD-224로 미군에 재취역한 후 찍은 것입니다. 함 가운데 있는 일장기 마크는 아직 지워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사진도 미군에 인도된 후에 찍은 것이라는데 가운데 일장기 모습이 좀 더 확실히 보입니다. 이 사진은 재취역 기념식에서 DD-224를 찍은 것인데 이때는 현측의 일장기를 지운 이후로 보입니다. DD-224는 1945년 11월 8일에 미국으로 출발했는데 괌 인근 해역에서 엔진 고장으로 다른 배에 예인된 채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DD-224는 1946년 3월 5일 샌프란시스코 항에 입항했습니다. 이 사진은 샌프란시스코에 입항한 DD-224를 찍은 것인데 함의 뒷부분에 미국 국기를 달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수명을 다하다시피 한 DD-224가 다시 임무에 투입되는 것은 불가능했고 미 해군은 DD-224를 최종적으로 퇴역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다음 날인 5월 24일 5기의 헬캣 전투기가 18발의 로켓을 DD-224에 명중시켰고 수천 발의 12.7mm 총탄을 명중시켰으나 DD-224는 바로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결국 다른 함이 40mm 포탄 12발과 3인치 포탄 17발을 300m도 채 안되는 거리에서 명중시킨 후에야 DD-224는 침몰했습니다. 1920년에 취역해 나름대로 많은 임무를 열심히 수행한 미 구축함 스튜어트. 비록 일본군에 재취역당한 불명예도 있었지만 그래도 함의 최후는 고국에서 맞이해서 유종의 미를 거둔 셈이 되었습니다.